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2025년 8월 18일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보시는 것처럼 신고점을 갱신하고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이죠. 또한 그렇게 약해 빠져보이고 절대 상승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이더리움도 신고점을 갱신하고 500만 원이 아니라 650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었죠. 물론 오늘 600만 원이 깨지면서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더리움조차 신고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홀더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 외에 다른 알트코인들 대충 아무거나 찍어봐도 다들 정고점 부근까지는 상승해준 다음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째서 왜 트럼프 등에 업힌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을까요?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뒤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코인보다 더 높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았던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어비트원아마켓 상장 이후 고점 대비 단토막 이상 하락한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대체 다른 코인들은 정고점 부근까지 상승해준 지금 어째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 이렇게 바닥이 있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데 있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 그것도 장외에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매도하고 있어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상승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였죠. 오피셜 트럼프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 도대체 왜 중국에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을 매도하고 있냐? 그리고 도대체 언제까지 매도할 거냐? 그 타이밍과 그 방향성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오피셜 트럼프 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 놓치게 되면 너무 큰 손실을 또볼 수밖에 없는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 0 2020... 2 25년 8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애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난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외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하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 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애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 코인의 티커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2일에는 MND 멘틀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MND 멘틀 코인 8월 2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놀랍게도 멘틀 코인은 순식간에 이렇게 100% 이상 폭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3일에는 에테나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테나코인 8월 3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 보면 에테나코인 역시 갑자기 이렇게 8월 3일 이후에 62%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4일에는 체인링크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체인링크 코인 확인해 보면 체인링크 코인 역시 8월 4일 이후에 이렇게 순식간에 58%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 이게 바로 중국 장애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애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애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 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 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 있는 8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다가올 9월의 매매 계획표도 이미 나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분들은 남아 있는 8월과 다가올 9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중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010-8123-5349로 차이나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비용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 놓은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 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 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 듯이 급등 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 분들은 인생 역전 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 뿐만 아니라 필보다 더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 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923-5349로 차이나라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 주시고 문자 하나 보내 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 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